자, 이번에는요. Determining이 아니라 determine. 그 다음에 happy가 아니라 또 happily죠. 그 다음에 여기는 most가 아니라 least. 자, 여기서 determines가 들어가야 되는 거는 and 앞에 보니까 콤마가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절과 절을 연결해주고 있다라는 얘기가 돼서 이것이 주어, 여기는 동사 자리입니다. 그래서 능수동 문제라고 생각했다면 함정에 걸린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 의미는 이 의미가 이것을 결정합니다. 그 가치를. 자, 여기서 가치는 당연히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is married가 동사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수동태 수식 부사 자리입니다. 수동태는 당연히 동사니까 그걸 부사가 꾸며주겠죠. 그 다음에 least가 들어가면은 최소한, at the very least, 최소한 창피함을 야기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most가 들어가면은 기껏해야. 요거는 문법 문제라기보다는 어휘 문제에 가까운 문제였습니다.